열심히 하면 합격할 수 있다는 말, 저는 개인적으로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 이미 불합격했는데 그냥 열심히 하기만 한다고 갑자기 합격한다? 그건 사실 말이 안 되죠. 기적을 바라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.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그럼에도 있죠. 바로 어, 스스로에게 후회와 미련을 남기지 않고 내게 주어지는 그 선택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마음의 준비를 하기 위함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열심히 하면 무조건 합격하는 건 아니지만 합격률이 일 퍼센트라도 올라갑니다. 근데 한 가지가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알지만 외면하고 있는 그 열심히의 정도를 완전 말도 안 되게 해버리는 겁니다. 그냥 미쳐버리는 거죠. 모든 것을 통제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하나부터 A부터 Z까지 모든 것을 바꾸고 새롭게 만들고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 미친 노력. 그 미친 노력은 너무너무 그 과정이 힘들지만 그 과정 끝에 갖게 되는 자신감, 눈빛, 여러분들 합격을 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 하지만 아무나 할 수가 없죠. 여러분들이 통제 가능한 건 합격과 불합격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가짐, 태도입니다. 결국에는 마지막까지 미치는 사람이 처음에 그 초심을 마지막 끝까지 뒷심까지 지켜가는 중심을 가진 사람이 합격합니다. 그 주인공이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